울진군수 예비후보의 지지자가 지역 행사에서 금품을 제공했다는 의혹이 제기돼 선관위와 경찰이 사실 확인에 나섰습니다. 경주 지역 여성 노동자 단체가 기자회견을 열고 우리나라 여성 노동자의 절반 이상이 비정규직이라며 제도 개선을 촉구했습니다. 포항 지역 경제단체와 행정기관이 모여 환동해권의 북방경제협력과 활성화를 위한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13 지방선거 후보자를 소개하는 동네 일꾼 제대로 뽑읍시다. 오늘은 포항시의회 장량동 선거구입니다.
인구 7만 5천 명으로 거대 선거구가 된 장량동은 진보 성향의 젊은 유권자가 많아 정당들도 참신한 신진 후보를 내세웠습니다. 김기영 기자가 소개합니다.
현 7대 포항시의회 유일한 민주당 지역구 의원인 김상민 후보. 포항시를 가장 잘 견제하고 대안을 제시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 재선은 무난할 것으로 자체 평가하고 있습니다.
지방의회는 준비하는 과정이 아닙니다. 주민들을 위한 예산을 확보하고 지역의 숙원 사업들을 해결할 수 있는 역량이 매우 중요합니다. 의정활동 경험이 있고 정부와도 소통이 가능한 재선의 여당 시의원이 되어.
젊은 신인이면서도 자유한국당 공천 경쟁에서 밀리지 않았던 배상신 후보. 도시 팽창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장성 양덕 지역에 문화복지시설을 확충하고 40대 젊은 감각으로 의회를 혁신하겠다는 각오를 다지고 있습니다.
포항시의회가 왜 청렴도 꼴찌겠습니까? 그러한 이유는 의원들 본인들이 시민을 위한 행정서비스 아니고 의원 개개인의 사례 수익에 따른 그러한 의회 활동을 하다 보니.
토목을 전공한 장량동장 출신의 김무웅 자유한국당 후보. 포항의 관문이자 요충지인 장성 양덕동에 도시안전 전문성을 갖춘 시의원이 필요하다며 문화, 교육, 스포츠 시설이 조화를 이룬 쾌적한 동네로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제가 만약에 의회에 입성을 하게 되면은 그 30여 년간 건설 행정 공무원으로서의 경험을 적극 살려서 우리 포항시 행정 발전하는 데 큰 도움을 주고 싶습니다.
15년 동안 봉사활동을 펼치며 주민들로부터 동네 반장 호칭을 얻은 바른미래당 임정혁 후보. 젊은 층과 소통하며 꼼꼼한 지역 공약을 구상했고 사회적 약자와 지역민을 위해 봉사자로는 한계가 있어 시의원이 돼 장량동을 살기 좋은 동네로 만들겠다고 공약했습니다.
세 아이를 둔 40대 학부모입니다. 학부모의 입장에서 초등학교의 안전한 통학과 중학교의 학급수를 늘려서.
지난해 말 일찌감치 자유한국당을 탈당하고 사선 도전에 나선 김성조 후보. 의정 경험이 있고 지역 사정을 잘 알기에 지역개발 공약을 내걸고 무소속 돌풍 속에 여유 있는 선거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양덕동에서 곡강 IC를 연결하는 도로를 보다 빨리 완공하고 그리고 향후 인구 10만 도시에 맞춰 장량동 행정복지센터 건립과 이전.
장성 양덕동은 20, 30대 젊은 층이 많아 자유한국당이 후보 한 명을 내지 않을 정도로 긴장하는 선거구가 됐습니다. 이 때문에 의외로 후보가 난립하지 않았고 저마다 젊은 표심을 잡기 위해 공약도 보육과 교육, 문화체육시설 확충 등으로 세분화 양상을 띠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기영입니다.
울진군수 예비후보의 지지자가 지역 행사에서 금품을 제공했다는 의혹이 제기돼 선관위와 경찰이 사실 확인에 나섰습니다. 지난 6일 울진군 후포면의 한 체육대회에서 모 군수 예비후보의 지지자로 알려진 49살 A씨가 50만 원을 찬조금 명목으로 제공했고 해당 후보가 인사차 현장을 방문했다는 제보가 선관위에 접수됐습니다. 선관위와 경찰은 A씨가 선거와 관계없이 과거에도 꾸준히 지역 행사에 찬조금을 협찬해온 사실을 고려해 선거법 위반 여부를 신중히 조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경주 여성노동자회 등 노동단체들은 오늘 경주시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여성 노동자에 대한 차별 철폐를 촉구했습니다. 노동단체들은 우리나라의 여성 노동자는 절반 이상이 비정규직으로 이들의 월평균 임금 129만 원은 남성 정규직의 3분의 1 수준에 불과해 성별 임금 격차 OECD 국가 1위의 불명예가 15년 이상 지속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채용 과정과 인사고과에서도 여성에 대한 차별이 여전히 심각하다며 정부의 강력한 대책을 요구했습니다.
포항시는 오늘 지역기업과 경제단체, 대학 관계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북방경제협력 대응 방안에 대한 관계기관 회의를 가졌습니다. 오늘 회의에선 정부의 북방경제협력 동향과 대응 방안에 대한 설명회에 이어 환동해권 협력 강화와 동해선 철도 조기 건설 등 포항시가 추진하는 북방경제협력 계획에 대한 토론회도 열렸습니다. 문재인 정부 들어 지방 분권형 개헌이 본격 추진되면서 지역 언론, 특히 지역 방송의 위상과 역할에도 큰 변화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지역방송이 지역성을 제대로 구현할 수 있는 정책과 제도는 무엇인지 논의하는 자리에 조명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지방 분권형 헌법 개정에 맞춘 지역방송의 역할은 무엇일까? 학자들은 지역으로 분산된 권력을 지역 언론이 견제하고 감시하는 역할이 더 중요해졌다고 강조했습니다.
지역에서 여론을 수렴하는 그리고 여론을 형성하고 지역민들의 의견을 집약하는 이런 공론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 지역 방송사가 지방분권 시대의 지역 공동체 문화 형성에도 크게 이바지해야 한다는 점도 짚었습니다.
이제 지역 문화에 근거를 둔 지역 프로그램을 만드는 지역 방송에 대한 소위 프로그램의 쿼터제를 방송법에 도입하자.
지역 방송의 제 역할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지역 방송사의 자율성 확보라고 입을 모았습니다. 지역 방송사가 지방자치단체와 지역기업을 성역 없이 견제할 수 있도록 독립적인 재정 구조를 마련해야 한다는 겁니다.
지역사들이 그런 재원을 마련할 수 있는 자율권들을 부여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지역의 감시 기능을 더 활성화하고 지역민과 소통을 할 수 있는 중요한 그 계기가 됩니다.
또 콘텐츠 경쟁력을 높이고 뉴미디어 환경에 적응하는 등 지역방송사 스스로의 혁신도 요청했습니다. 참석자들은 무엇보다 지역방송 스스로가 주민들에게 외면받지 않도록 뼈를 깎는 노력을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학회에 참석한 전문가들은 개헌안에 이와 같은 내용을 담아 법제화하는 방안을 건의했습니다. MBC NEWS 조명아입니다.
한국수력원자력 한울원자력본부는 오늘 오전 10시 한울원전 4호기의 발전을 정지하고 65일간의 계획 예방 정비에 들어갔습니다. 이에 앞서 한울원전 5호기는 70일간의 계획 예방 정비를 마치고 어제 오후 6시 44분을 기해 발전을 재개했습니다. 정동극장이 선보여온 경주 브랜드 공연 네 번째 이야기가 막을 올립니다. 에밀레종 설화를 각색하고 다양한 볼거리를 더했습니다. 김정진 아나운서가 소개해드립니다.
신명나는 전통 선율과 화려한 볼거리, 정동극장의 경주 브랜드 공연의 네 번째 모티브는 에밀레종 설화입니다. 비극적인 탄생설화를 간직한 혜공왕과 가상의 여인 에밀레의 애절한 사랑을 성덕대왕 신종설화에 녹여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몸을 바치는 그런 영혼이 맑은 인물이기 때문에 꾸미지 않고 더해지지 않는 그런 진정성을 가지고 몸으로 표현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2011년 경주를 대표하는 공연문화로 출발한 정동극장의 경주 브랜드 공연은 지금까지 30만 가까이 관객을 모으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공연은 극찬을 받았던 미소, 신국의 땅 신라 제작진들이 다시 뭉쳐 기대를 더합니다.
가장 신라스럽고 경주스럽고 이런 데다 포인트를 많이 줬고요. 우리 문화가 갖고 있는 또 특히 한국무용 이런 부분들이 갖고 있는 요소들을 적극적으로 반영한.
선덕여왕과 화랑, 실크로드처럼 경주의 이야기를 무대에 올려온 정동극장. 석굴암과 월정교, 불국사를 배경으로 화려한 볼거리를 선사하는 이번 공연이 또 어떤 평가를 받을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주말에는 천년궁성 월성을 담다 사진 촬영 대회가 경주 월성 일원에서 열리며 깨달음의 빛 비로자나불 사진전이 경주 엑스포 문화센터 전시실에서, 우리 시대 여성 작가들전은 포항시립미술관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MBC 뉴스 김정진이었습니다.
포항시는 철도부지 도시숲 조성사업 일환으로 공사가 진행 중인 3개 공구 가운데 1에서 2공구인 효자교회 이동 고가차도 2.1km 구간을 오는 19일부터 개통한다고 밝혔습니다. 포항 철길숲 내 교양, 운동시설 등은 19일부터 연중 상시 개방하며 수경시설은 오는 8월 말까지 여름철에만 운영할 계획입니다. 특히 폭포와 음악 분수, 스크린 분수 등은 시간대별로 하루에 4대 차례 운영됩니다. 마지막 309인 이동 고가차도 서산터널 2.2km 구간은 올해 7월 중 개통해 총 길이 4.3km, 면적 12만 제곱미터에 이르는 대규모 도시숲에서 시민과 문화와 공간을 휴식 공간을 즐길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보경사 군립공원 주차장이 공영주차장으로 전면 무료 개방돼 운영되고 있습니다. 보경사 군립공원 주차장은 포항시가 보경사 소유 토지 2만 924제곱미터를 유상 임대차 계약 체결해 지난 11일부터 공영주차장으로 무료 운영하고 있습니다. 포항시는 그동안 요금 징수 문제가 빈번했던 민원을 해결하고 인근 상가 활성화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경북 동해안에는 곳곳에 빗방울이 떨어지고 바람까지 강하게 불면서 기온도 뚝 떨어졌습니다. 안수진 기상캐스터입니다.
오늘 비가 내리고 바람까지 강하게 불면서 하루 만에 무더위가 사라졌습니다. 내일은 낮이 되면서 점차 날이 개겠는데요. 울진에는 새벽까지 한때 빗방울이 떨어지기도 하겠습니다. 비는 그치겠지만 바람은 여전히 강하게 불겠습니다. 강한 바람으로 인해 기온은 크게 오르지 못하겠는데요. 낮 기온 16도에서 17도로 쌀쌀하겠습니다. 동해상에는 풍랑주의보가 내려지면서 파도가 매우 높게 일고 있습니다. 바닷길 이용하시는 분들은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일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내일 낮부터 맑아지겠습니다. 아침 기온 12도에서 14도, 낮 기온은 16도에서 17도입니다. 울릉도와 독도 역시 오후가 되면서 맑아지겠습니다. 아침 기온 울릉도 9도, 독도 11도, 낮이 되면 울릉도 15도, 독도 14도입니다. 동해 중부 앞바다에는 오전까지 빗방울이 떨어지겠습니다. 바다의 물결 동해 중부 해상에서 최고 5m, 동해 남부 해상에서 최고 4m로 일겠습니다. 주말까지는 쌀쌀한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석가탄신일인 화요일부터는 기온이 차츰 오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울진 해경은 자신의 집 앞 텃밭에 마약의 원료가 되는 양귀비 700여 포기를 몰래 재배한 혐의로 울진군 근남면 61살 최모 여인을 검거했습니다. 양귀비나 대마 등 마약의 원료가 되는 작물을 불법 재배하다 적발되면 5년 이하의 징역이나 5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을 받을 수 있습니다.
경북소방본부 소방항공대는 야간 응급환자 이송 능력을 구축하기 위해 소방헬기 야간 비행훈련을 집중 실시했습니다. 울릉도 등 도서지역 환자 이송 훈련은 물론 야간 투시 장비를 활용한 헬리패드 이착륙 훈련도 함께 실시해 야간 산악지역 구조 상황 발생에 대비했습니다. 경북소방본부 소방항공대는 지난 13일 저녁 울릉도에서 발생한 응급환자를 헬기를 이용해 대구공항까지 이송하는 등 24시간 출동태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포항MBC 뉴스데스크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